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첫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말이 제가 원래 좀 빨라가지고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은 좀 말을 빨리 할 거라서 네, 그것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첫영상인 만큼 네, 너그럽게 봐주세요. 그럼 제가 흔한 아미의 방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일단 먼저 여기 옆에 있는 부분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상자에다가 구급용품이랑 이렇게 여기 안에는 노세범이 들어가 있고요. 이거는 제 영어 외우던 거고, 이건 수첩이에요. 오피피가 있고 여기 핸드크림이랑 잡종 같은 게 다 있네요. 풀이랑, 원래 여기는 포장, 포장할 때 제가 굿즈를 포장할 때 하는 거건데 이렇게 바뀌었고, 여긴 필기구가 있어요. 뒤에 보여드리기가 좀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 받은 거고 진짜 걔가 들어있어요. 외국여행 가서 선물 받은 거고, 이건 아미밤 투예요. 원은 구하지 못한 상태예요. 와, <clears throat> 건전지 빵빵해요 아직까지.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이거는 필통인데요. 제, 저는 이렇게 토토로 필통 천 원에 샀어요. 되게 싸죠? 샀고, 어 뭐야. 제가 방금 막 한 것도 있어가지고. 네, 이거 지갑도 있어요. 지갑도 여기 놔뒀어요. 가방에 넣어야 돼요. 내일 학교를 가야 되니까요. 이거는 뭔지 공책인데요. 공책에 놔뒀고, 이렇게 귀여운 여자 사람이 들어있는 공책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볼펜이 있고, 여기는 제 공기이고, 이건 진짜 폰입니다. 여기 깨졌어요. 이 귀여운 진오빠랑 석진 오빠 정석사 붙였는데 깨졌어요. 이거 제 우주님도 아닌데 너무 예뻐요. 윤기 오빠. 제 최애 윤기 오빠라서. 여기는 던킨 도너츠입니다. 슈키로 있고요. 커피 마시면 주시는 겁니다. 다음에 여기는 미니 배너인데 다섯 개 다 있는데 두 개만 예뻐가지고 골라놓은 거고, 이제 인형이에요. <clears throat> 인형 원래는 인형 방을 만들려고 일단 인형을 이렇게 놔뒀어요. 하나 소개, 간단하게 소개해볼게요. 이거는 아, 작은 패밀리의 정국이고, 이거는 베이비테 베이비, 베이비 국이고, 이건 아기 태태고, 이거는 소년 태태 소년 국이입니다. 요거 아기 태태랑 이거 정국 오빠 인형 작은 패밀리 정국은 번개장터에서 구매했고, 이거 두 개는 트위터에 구매했습니다. 선입으로 구매했고요. 너무 귀엽죠? <laughs> 그 다음에 옆에 마지막인데 옆에고, 요거는 비공굿이에요, 여러분. 비공굿이고, 여러분 아시는 비공굿이고요. 정말 진짜 비공굿은 이게 제출처랑 이런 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판매가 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장님 출처인데 여기 붙일 거예요. 예쁘죠? 이렇게 사진 찍고 썸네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갈게요. 항상 윤기 생각 중 저는 슬로건이 좀 마구마구 붙여져 있습니다. 요거는 일자 파일인데 너무 예쁘죠? 윤기 오빠 귀여워. 그 다음에 이거 박지민에게 취했어 슬로건. 폴라가 이렇게 있어요 막. <laughs> 아 더워. 진짜 덥네요. 슬, 이거 진짜 몇 번의 양수 찍는지 모르겠는데 구워즈랑 진 오빠랑 태 오빠랑 진 오빠랑 윤기 오빠 이거는 그냥 <clears throat> 봐주시고, 이거 등신대랑 정말 좋아하는 포카.
제가 원래 여러분 제 판매기예요. <laughs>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저 아시 목소리 듣고 아시는 분 다 진짜 내님 진짜 사랑해. <laughs> 진짜 뭐 내 팬이신 거. 남준님 좋아하는 사람. 그 다음에 위에는 슬로건들이 막 있습니다. 옆에도 국민 포스터가 있고 여기 좀 비었죠. 여기 좀 뭐 포스터 붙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예, 잔, 이렇게 위로 보시면 아야, 머리 박았어요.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 거치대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거치 지금 손캠인데 거치대 이거 사용해요. 이거 되게 안 좋아요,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옆으로 넘어왔는데요. 야, 일단 위에는 앨범이 있습니다. 저는 앨범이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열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거 먼저 제가 제일 구하기 어려운 것 같은데 일본에 있었던 거예요. 예뻐요. 일본 앨범이 있는데 정말 애들 예뻐요. 요런 앨범 디자인도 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윙즈랑 네, 이번 러브 유어셀프는 다 못 모았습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스쿨 러브부터 이렇게 막 있습니다. 포토카드 여기 다 있고 저 포토카드 잘 모으는 편이 아니에요. 돈이 없어가지고 모으고 싶은데 근데 모아야죠, 여러분. 이거는 아까 하미밤 통이고 케이스고 이거는 던킨도너츠 샀을 때 준 거고 다 샀어요, 멤버들. 그리고 reusable이랑 이런 김태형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위인데 어, 제 얼굴이 옛날 사진이라서 애기 때 거라서 보이지 않고 여기 인형 옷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 밑에는 비공굿이에요. 비공굿 여러분 많이 모으시죠? 여러분 또. 네, 싸게 싸니까. 아, 그리고 비티티원 그거 위에 있는 꼽는 거 있잖아요. 그거 있는데 보여드릴게요. 아, 아 여기 있다. 아, 이런 핀버튼도 있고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 찾아보고 올게요. 이런 비공굿이 많다 보니 소개를 하러 왔습니다. 네, 빨리빨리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요거는 제가 원래 삼 번 멤버에 판매하던 건데 이거를 있고, 그 다음 이건 트레카입니다. 트레카. 전시 트레카 전시회 갔을 때 산 건데 거의 다 다 팔았어요. 그래서 다 모았었는데 세븐틴 앨범이랑 뭐 손꼴 이것저것 있고, 더 예쁜 거 보여주시면 이거 이런 거 우주님도 안 어, 그건 없는 것 같은데 조조에 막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렇게 막 보이시죠? 미니 배너랑 어, 제 비티티원이 어디 갔는지 모르겠다. 네, 그냥 간단하게 소개했고 음, 전착스도 있어요. 근데 거의 웬만한 거 다 있어요. 부채, 원형 부채랑 슬로건이랑 이거는 원호 공식 굿즈랑 네, 여기 소봉투랑 이렇게 다 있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네, 굿즈는 이 정도 있습니다. 이건 굿즈 이 정도 있는 게 아니야. 더 있어요. <laughs> 여기랑 이런 판스가 있고요. 네, 서랍 보여드릴게요. 서랍 더 있는데 이거 판매를 하려고 한 거고, 떡메랑 수첩, 방탄수첩, 공책이랑 등신대 여기 있죠. 이거 등신대 갖고 싶으신 분은 쪽지 남겨주세요. 그냥 바로 드릴게요. 선착순이고요. <laughs> 요거 굿즈 막 있고 되게 많다. 뭐야, 손거울, 연교, 에, 예린 언니 손거울이야. 네, 이제 이건 아니, 레드벨벳 좋아합니다. 이거 보여드렸나요? 이거 그 옷입니다. 비공개 옷, 옷입니다.
그 다음에 원어브 포스터, 활활 포스터가 있고, 네, 저는 활활 앨범 있습니다. 에너지틱 앨범은 네, 판매를 했고, 이거 사, 원어브 중에서 만 삼천에 사십 분 있으면 네, 댓글 달아주시기 바랄게요. 바로 톡디로, 톡디 주신 분 찾아갈게요. 네, 제 얼굴이 안 비칠까 조심조심 할게요. 이거 동성인데 계속 되시네요. 이렇게 슬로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다니엘 있습니다. 부채도 붙여져 있고 여기 밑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안녕. 음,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